할렐루야. 거룩하고 복된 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백십팔 편 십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입니다. 제목은 이제 구원하소서입니다. 특별히 오늘 드릴 말씀은 버려진 자를 모퉁이돌로 삼으신 주님을 우리는 찬양해야 됩니다. 아무리 천한 자라도 예수님을 만나면 인생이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제가 비유로 우리 박성춘이라는 사람을 예로 듭니다. 박성춘은 천팔백육십이 년 서울 관자골, 지금 종로의 관훈동에서 출생한 백정의 아들입니다. 한번 백정은 영원한 백정이기 때문에 박성춘은 백정 마을에서 백정의 딸과 결혼해서 백정 아들을 낳았습니다. 조선시대 최하류 계층은 칠천반으로 불리었는데 그 일곱 개 직업이 무엇이었냐면 첫째가 포졸이었습니다. 그리고 광대, 지금 이제 배우들이죠. 그 다음에 고리장입니다. 고리장은 나무 껍질을 벗겨서 장을 만드는 사람, 요즘 가구점을 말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또 한 계층이 무당이고, 그 다음에 기생입니다. 그리고 갓받치, 동물 가죽으로 신을 만드는, 요즘 이제 구두를 만드는 사람이죠. 그리고 마지막에 바로 백정. 이 일곱 가지의 직업을 칠천반이라 이렇게 불렀습니다. 근데 백정은 그 칠천반 중에서도 가장 천한 신분으로 간주되던 사람들입니다. 백정은 무적자였기 때문에 인구조사에서도 제외되었고 절대로 상투를 올려서는 안 되었습니다. 그래서 망건이나 갓을 써도 안 됩니다. 조선시대에 망건을 쓰지 않았다는 것은 미성년의 표시였기 때문에 아무리 나이가 많은 백정이라 할지라도 어린아이 취급을 당했습니다. 이러니 백정들의 마음에 얼마나 한이 많이 남아있지 않겠습니까? 또 이 박성춘에게는 박봉출이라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는 아들만은 백정 신세를 면하게 하려고 천주교에서 운영하는 학교를 보냅니다. 그런데 그 학교는 돈을 받기 때문에 돈이 없는 박성춘은 당시 무료로 공부를 가르치는 예수교 학교에 아들을 보냅니다. 당시 무어 선교사가 천팔백구십삼 년에 교회를 세우고 전도하면서 학교를 세워서 아이들을 가르치기 시작한 것입니다.
아들 봉철이가 이 학교 학생이 된 것입니다. 처음에는 학교만 보내고 주일에 교회는 보내지 않았습니다. 천팔백구십사 년 이 한국 땅에 동학혁명이 일어나고 이것을 계기로 청일전쟁이 일어난 후 전쟁 말기에 콜레라가 전국에 창궐해서 서울에서도 하루에 삼백 명씩 사람들이 죽어나갑니다. 이때 박성춘도 전염병에 걸려서 죽게 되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모든 한국 사람들이 죽게 되었을 때 하는 것은 무당을 불러다가 굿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박성춘도 이 무당을 불러다가 굿을 해보지만 낫지는 않고 점점 죽어갑니다. 절망감에 사로잡혀 있을 때 아들 봉출이가 낯선 외국인 두 사람을 데리고 온 것입니다. 그 두 사람이 바로 무어 선교사와 제중원 담당의사 에버슨인 것입니다. 당시 에버슨은 고종 황제의 주치의였습니다. 왕의 주치의가 인간 취급을 받지 못하는 백정의 마을에 친히 와서 박성춘을 고쳐준 것입니다. 당시로서는 이것은 너무나도 충격적인 큰 일인 것입니다. 이때 자신이 받은 은혜가 너무 큰 박성춘은 아들에게 교회 나가는 것을 허락하고 자신도 교회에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천팔백구십오 년 곤당골 교회에서 세례를 받습니다. 당시 곤당골 교회 인원이 이십 명이었는데 이 박성춘이가 세례를 받은 다음에 이 사람들이 교회에 나오지 않는 것입니다. 특별히 정부 관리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안 나오는 것입니다. 곤당골 교회는 그때 당시에 양반 위주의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상놈도 중인도 아닌 천민 중에 천민이었던 백정이 나와서 같이 나란히 자리를 함께한 것입니다. 그러니 참을 수 없었던 기존 교인들이 무어 목사에게 압력을 가한 것입니다. 백정을 쫓아내라는 것입니다. 무어 목사는 만민이 하나님 앞에서 평등하다면서 요구를 들어주지 않자 마침내 교회가 갈라서게 되는 것입니다. 양반들이 나가서 홍문수골에 교회를 세운 것입니다. 자연히 곤당골 교회는 백정과 상민들만 남게, 남게 된 것입니다. 이때 박성춘이 다시금 충격을 받은 것입니다. 나 같은 백정을 위해서 저렇게 애를 쓰시는 무어 목사에게 감동을 받은 것입니다. 그리고 너무 미안한 마음이 들어서 전도에 열심을 내기 시작합니다. 교회를 백정들로 가득 채우게 됩니다. 반면 떨어져 나간 양반 위주 교회는 생명력이 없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삼 년 만에 물론 화재 사건도 있었지만 다시 합쳐서 그 교회가 지금 인사동에 있는 승동교회가 된 것입니다. 이후 박성춘은 장로가 되었고 백성차별금지법을 공표하게 하였고 갓과 망건도 쓰게 해달라고 당시 내각총서 유길준에게 청원서를 써서 다 이루어냅니다. 처음 갓을 쓰는 날 너무 좋아서 벗지도 않고 잤다고 합니다.
아들 봉출이는 에버슨 제중원 밑에서 공부하여 의사가 되었습니다. 후에 이름을 박서양으로 바꾸고 개화기의 상징적인 인물이 되었고 간도의 병원을 세우고 독립운동을 합니다. 독립운동사의 유리한 군의관이 바로 박서양인 것입니다. 사회상과 신분세습으로 도무지 헤어날 길이 없었던 백정의 가족이 무어 선교사와 에버슨 선교사를 만남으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고 이후 한국교회와 이 나라 발전에 모퉁이돌로 크게 쓰임을 받은 것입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만나면 인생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개천에서 용이 나게 돼 있는 것이 바로 성경의 원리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님 안에서 큰 은혜를 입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도 각자가 버려진 돌이었는데 주님께 붙잡아 되어서 이렇게 교회의 귀중한 직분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각자가 예수님을 만나고 존귀한 사람들로 변화를 받았습니다. 주님을 만나고 나면 이미 겪은 고통이 삶의 자양분이 됩니다. 지나고 보면 고통 속에서도 주님께서는 우리와 늘 함께 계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질병으로 또는 인간관계 속에서 그리고 상황이 나를 압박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과거에 그런 생활이 전부 없었던 분은 한 분도 없습니다. 각자가 삶 속에서 많은 고통들을 슬기롭게 극복하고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입니다. 우리 박경구 최준내 권사님 어려웠던 시절을 드리면 이것도 눈물겨운 이야기입니다. 우리 박경구 집사님이 사업하시다가 후배들에게 사기당하고 화병에 잠을 못 이루고 건강은 나날이 정말 안 좋아지고 병원 갈 형편은 안 되고 고통 가운데 있을 때 남은 돈 다 털어서 한약 한 재 드시고 나으셨다는 이야기도 몇 번 들었습니다. 가지고 있는 돈 전부인데 그 돈만큼 한약 다려 드시고 나으셨다. 하나님께서 어려운 환경에서 극적인 구원을 주신 것입니다. 그때는 예수님을 믿지 않으셨지만 우리 인생 중에 동행하고 계신 하나님께서 그때 그 지혜를 주신 것이죠. 그래서 그 어려움을 헤쳐나오게 된 것입니다. 우리말에서 사물의 핵심 문제에 머리가 잘 돌아가지 않으면 에이, 저 사람은 소갈머리가 없다고 합니다. 또 그냥 우리가 일반적인 얘기하는데 주변 상황에 머리가 돌아가지 않으면 그 사람 보고는 주변 머리가 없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요새는 농담으로 머리카락이 머리 주변부터 빠지면 주변 머리가 없다고 하고, 우리가 이마와 정수리부터 빠지면 소갈머리가 없다고 합니다. 근데 머리 빠지는 사람들을 보면 거의 대부분 주변 머리는 잘 빠지지, 빠지지 않고 소갈머리가 먼저 빠지잖아요. 저희 교회도 우리 조장로님 보면 소갈머리가 없습니다. 음? 대부분 대머리 아저씨들 소갈머리가 없는 거예요. 저도 보니까 앞머리가 많이 올라가고 거울을 위에서 비춰보니까 소갈머리가 저도 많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저도 생각보다 많이 빠진 거예요. 앞머리는 계속 가느다랗게 되는데 옆과 뒤는 아직 싱싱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만복 전도사님이 옆머리를 막 길러서 위로 넘기라는 거예요. 위로 넘기라는. 왜 옆과 뒤는 머리가 튼튼할까를 제가 또 생각을 해보니까 잠잘 때 저도 반드시 누웠다가 옆으로 누웠다가 그렇게 자잖아요. 응? 굴러가면서 자잖아요. 응? 아, 그렇구나. 어려서 몇십 년 벽이라는 큰 장벽을 만나서 뒷머리, 주변 머리가 밤마다 큰 고난 속에서 단련이 되었구나 생각을 합니다. 그렇잖아요. 밤마다 이게, 응? 짓이기고 몇십 년을 짓이기고 옆머리, 응? 주변 머리까지. 응? 그러니까 벽이라는 큰 장벽. 응? 반면에 응? 잠잘 때 베개가 전혀 닿지 않아서 압력도 없고 짓밟힘도 없고 괴롭힘도 당하지 않는 소갈머리 부분은 모근도 약해지고 머리카락이 가늘어지면서 결국 쉽게 머리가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볼 때 살면서 시련과 압박과 짓밟힘의 고난도 필요한 것이죠. 우리의 삶을 단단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고난을 믿음으로 승화시키면 그 고난을 통해 매장되지 않고 오히려 고난이 자양분이 되어서 우리가 큰 인물이 되고, 이때 이 고난 속에 주님을 붙잡으면 우리 인생이 큰 변화가, 획기적인 변화를 이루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응답을 주시고 구원해 주신 은혜를 주신다고 오늘 말씀에도 우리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어려울 때 주님을 부르짖으면 주님은 우리를 붙잡아 주십니다. 건축자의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오늘 본문은 그 유명한 비유를 담고 있습니다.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란 네모로 다듬어진 것으로서 건물의 중력을 양 방향에서 받기 때문에 특별히 재질이 좋은 것으로 선택되어야 했습니다. 이 비유는 전격적인 상황의 변화를 체험한 구원받는 자의 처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즉 사람들로부터 멸시와 천대를 받던 사람이 하나님의 구원을 받아 영예롭게, 영예롭게 되었으며 더 나아가 중대한 임무를 맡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후기 유대교는 이 비유를 메시아에게 적용시켰으며 신약의 성경에서는 예수님께서 직접 이 비유를 본인에게 적용하고 있습니다. 사도 또한 예수님과 같이 해석을 했습니다. 이는 그리스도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배척당하였으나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며 날로 증가하는 교회의 초석이 될 것임을 예언한 것입니다. 서두에서 사회에서 버림받는 박성순이 예수님을 믿고서 장로가 되고 초대 한국교회에 큰 일을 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하찮은 자라 할지라도 예수님을 만나면 모퉁이 돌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만나고 인생이 변한 우리 모두는 다 모퉁이 돌의 역할을 그래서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모퉁이 돌의 역할은 주춧돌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주춧돌은 기둥을 받치고 집을 버티고 있는 사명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건물을 지을 때 없어서는 안 될 절대적인 존재가 바로 이 주춧돌입니다. <coughs> 주춧돌이 약한 집은 반드시 허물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퉁이 돌은 그 집의 초석 주춧돌의 역할을 합니다. 이 주춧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모든 것의 뿌리요 시작이요 근본이요 제일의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모든 것의 뿌리고 제일 원인이 되시고 개인, 가정, 국가, 문화, 정치 모든 것이 예수님 위에 말씀 위에 세워지지 아니하면 마치 주춧돌이 없는 집과 같아서 반드시 무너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지금도 존재하고 있으며 그를 위해서 살고 있는 존재들인데 예수님을 배제하고 무슨 일이든지 그래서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우리 모든 것의 주춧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의 기둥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교회의 무거운 짐을 감당하는 성도를 기둥이라고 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기둥 같은 성도 이렇게 말하잖아요. 이 기둥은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심을 잡아주듯이 기둥 같은 성도들이 교회의 무거운 짐과 성도들 간에 중심을 잡아주어야 되는 것입니다. 요즘 결혼식을 가보면 주례 없이 둘이서 손잡고 들어가서 사랑을 서로 고백하면서 결혼하는 것을 봅니다. 요즘 세태인이 생각을 하기도 하고 한편으로 멋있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보면 너무나도 허전하고 아 뭔가 이 무게감이 없어 보이기도 하고 왜 그렇습니까? 근원을 보면 사람을 창조하시고 가정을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을 배제한 가정이 살면서 어려움을 만나고 고통을 만날 때 어떻게 누구를 의지한단 말입니까? 연약한 서로 상대를 의지하면 어떻게 고난을 돌파할 수 있겠습니까? 가정도 우리가 버려진 돌이었는데 주님께서 우리를 모퉁이 돌 삼아주셔서 그 은혜 속에 세워졌다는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말씀 위에 세워줘야 튼튼하게 세워져 갑니다. 또 하나의 모퉁이 돌의 사명은 정말 연결하는 사명이 있습니다. 모퉁이 돌을 중심으로 동서남북 사방의 거점돌의 연결에 대해서 건물이 완성이 됩니다. 연결을 교회 안에서 적용하면 성도 간의 유기적인 관계를 말하는 것이죠. 유기적인 연결이 건물을 이루고 있는 것처럼 유기적인 연합의 역할을 모퉁이 돌이 하는 것입니다. 모퉁이 돌 되시는 예수님은 유대인과 이방인을 하나로 연결시켜주고 인간과 하나님을 하나로 연결시켜주고 동과 서를, 남과 북을, 비천한 자와 부자를, 지식인과 무식자를 하나로 연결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한 번만 연합을 시켜놓고 예수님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연합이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과의 무너진 관계가 회복되어 그리스도 안에 하나가 되고 이웃과 깨어진 관계가 회복이 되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연결이 되어 건물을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이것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구역조직, 목장조직, 셀조직 등을 교회에 적용을 합니다. 서로 간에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요즘처럼 우리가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을 때 얼마나 이 구역 상호 간에 안부를 묻고 계시는지, 만나지 못할 때 문자나 전화로 서로 교제를 하는 것이 성도의 사명이요 교제인 것입니다. 교회는 생명입니다. 즉 살아있는 생명체입니다. 이런 교제를 통해서 교회가 성장하는 것입니다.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성장 동력의 삶을 감당하고 있는지, 얼마나 유기적인 관계를 위해서 내가 헌신하고 있는지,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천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마지막으로 모퉁이 돌의 사명은 희생돌입니다. 모퉁이 돌이 맡은 사명은 보이지 않는 희생입니다. 우리가 저 건물 아름답다고 할 때 구십구 퍼센트는 외관을 보고 말합니다. 우리가 바깥 상황, 풍광을 보고도 잘 어울린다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 아름다운 집을 묵묵히 보이지 않는 곳에서 받치고 있는 주춧돌, 즉 모퉁이 돌을 생각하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모퉁이 돌이라고 하는 것은 건물에 있어서 필요 불가결한 절대적인 존재이면서도 자기 정체를 드러낸 법이 없습니다. 남의 눈에 띄지도 아니하고 기둥 밑에 깔려도 한 번도 기둥에게, 지붕에게 무겁다고 투덜대는 법도 없습니다. 잠잠히 자기 직분만을 감당하는 것이 모퉁이 돌의 사명인 것입니다.
모퉁이 돌은 옮길 수가 없습니다. 모퉁이 돌을 옮기면 건물이 무너지고 맙니다. 오직 사명을 감당하는 귀한 모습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를 감추고 희생하는 것으로 자족하며 묵묵히 자기의 직분을 감당하는 것이 모퉁이 돌의 역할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건축자들에게 버림받은 돌같이 천대를 받았고 거친 돌 여김을 받았습니다. 베들레헴 말 구유에 나셔서 갈릴리 목수의 아들로 자라시면서 인간들에게 천대와 멸시를 받으셨습니다. 그는 많은 사람들에게 찬양과 존경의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갈릴리 목수의 아들로 오신 청년 예수를 인간을 구원하러 오신 메시아로 믿으라고 할 때에 유대인들에게는 거리끼는 것이 되었고 헬라인에게는 부끄러운 존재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모퉁이 돌, 머릿돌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건물은 세워지게 되었고 교회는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 때문에 오늘 세계가 유지되고 그리스도 때문에 인류 사회가 지탱될 뿐 아니라 역사가 진행되고 오늘에 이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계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심판을 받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퉁이 돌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이 시대와 사회에서 그리고 교회 안에서 작은 모퉁이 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의 밀이 땅에 떨어져서 자기 희생의 결과 많은 열매를 맺듯이 모퉁이 돌 된 우리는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라는 심정으로 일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그대로 있으면 아무것도 아니지만 썩으면 그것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이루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가족이 된 겸허한 심정으로 보이지 아니하는 주춧돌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보이지 아니하는 머릿돌처럼 숨어서 봉사하고 헌신하면서 원망하지 아니하고 자족하면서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정을 버텨나가고 교회를 버텨나가고 사회를 버텨나가는 이 시대에 작은 모퉁이 돌들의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인생은 버티는 자가 승리합니다. 무엇 때문에 버틸 수 있습니까? 우리를 버려진 돌에서 모퉁이 돌 삼아주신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버틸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그 구원해 주신 그 은혜에 너무 감사해서 우리가 은혜에 감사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삶 속에서 내가 병고 가운데서 그리고 환난 가운데서 구원해 주신 은혜에 정말 감사한 삶의 표현이 바로 이 교회를 중심으로 사는 삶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 나아오기를 즐거워해야 되는 것.
구원받는 자의 첫 번째 특징은 성전에 나오기를 즐겨하는 것입니다. 오늘 십구 절 말씀을 보면 내게 의의 문들을 열지어다. 내가 그리로 들어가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이 구절에서 의의 문을 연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당시 예루살렘 성전은 할례받지 못한 이방인들에게 굳게 닫혀서 오직 이스라엘 백성들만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성소의 휘장이 찢어지며 지성소로 들어가는 의의 문이 열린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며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께 나오는 것이고 이것이 축복의 근본이 되는 것이고 우리는 이 축복의 근본을 받은 자로서 주님께 나오는 것을 즐거워하며 우리가 성수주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성전에 나오지 못한 것, 우리가 성전을 그리워하며 우리가 이 즐거운 마음, 아, 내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마음을 우리가 사모해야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 이십사 절을 보면 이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정하신 날은 구약에서는 안식일이고 신약에서는 바로 우리가 지키는 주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날을 지키면 즐거움과 기쁨이 넘치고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고 형통한 축복도 있는 것입니다. 결국 주일은 행복과 불행이 결정되는 날이고 축복과 저주가 갈라지는 날입니다. 또한 주일을 지킬 때 모든 방탕과 불행을 이겨낼 수 있고 나머지 육 일도 복된 날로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일을 최선을 다해 지키고 예수님과 동행함으로 매일을 복된 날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보림돌을 모퉁이돌을 삼아주신 주님께 대한 최소한 예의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에 너무 감사해서 우리가 교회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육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으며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도다. 하나님은 축복하실 때 대개 교회를 통해서 축복을 내리십니다. 그처럼 하나님은 교회를 애틋하게 사랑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몸된 핏값이 바로 이 교회고 우리가 정말 베드로 사도의 믿음의 고백 위에 음부의 권세가 있지 못하는 것이 바로 이 교회이기 때문에 교회를 통해서 축복도 흘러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교회를 애틋하게 사랑하면 결코 축복의 대열에서 우리가 이탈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확실하게 알아야 할 것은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도 절로 생기지 않습니다. 주님께 헌신된 자에게 주님께서 허락하시고 그 심령을 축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교회는 성도에게 사랑의 제일 대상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의 사랑의 문이 열릴 때 축복의 문도 열리고 교회의 사랑의 문이 닫힐 때 축복의 문도 닫히는 거예요. 이러한 축복을 이웃도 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해 주신 은혜에 감사해서 우리가 우리 몸을 성전에 자꾸 매, 음, 묶어야 되는 거예요.
이십칠 절 보면 좋은 일에 매여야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라. 그가 우리에게 빛을 비추셨으니 밧줄로 절기를 제, 절기제물을 제단뿔에 맬지어다. 구약에서는 사제의식으로 희생제물을 제단뿔에 매였습니다. 그처럼 예수님은 십자가에 매여 온 인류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자신을 산제물로 삼아 제단에 매, 우리가 매어야 되는 것입니다. 물질을 제단에 매면 하늘 보화가 되고, 시간을 제단에 매면 지경이 넓어지고, 재능을 제단에 매면 기발한 창조성을 얻고, 몸을 제단에 매면 우리가 건강의 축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저도 가끔씩 제 간증 중에 처음에는 어떻게 주일마다 교회를 나가느냐, 주일마다 교회를 가는 것만 생각해도 머리가 아파서 응? 막 세상적인 말로 하면 돌아버릴 지경. 왜 주일마다 교회를 가야 되느냐? 응? 한 달에 두 번만 가면 안 되느냐? 어떤 사람이 이제 은혜를 받고 성수주일을 소망하며 새벽 예배 금요 철야 막 다니고, 주일날은 내 스스로 보는 거야. 내가 알잖아. 늘 놀기 좋아하고 밖에 나가기 좋아하니까 새벽부터 저녁 열 시까지 응? 늘 주일이 되면 그래서 봉사를 하는 것이죠. 성가대, 교사, 남성교회. 그러면 새벽부터 주일이 다 저녁까지 묶여지는 거예요. 내 스스로 매이는 거예요. 축복에 매이는 것입니다. 정말 그것이 귀한 거예요. 스스로 매이는 사명을 감당할 때 주님께서도 우리를 축복의 끈으로 묶어주시는 것입니다. 그 진리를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모퉁이 돌 삼아주신 은혜를 돌아보며 우리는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오늘 본문 일 절부터 또 마지막 절에 이 말씀이 들어있습니다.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 성도들이 지나온 모든 역경들을 헤치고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은 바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때문에 그렇습니다. 얼마나 우리가 못되고 자기 중심적이고 이기적이고 때로는 못된 성깔도 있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님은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우리를 기다려주시고 우리를 버려진 돌에서 모퉁이 돌 삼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사실을 감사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영원하신 구원과 은혜를 이웃에게 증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를 버린 돌에서 모퉁이 돌 삼아주신 은혜에 우리가 반응하는 것이고, 우리가 이렇게 반응하며 기도하며 나갈 때 주님께서 응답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런 모퉁이 돌 삼아주신 은혜가 희미하신 분들은 주님 나를 만나주시고 나를 통해 역사해 주십시오. 늘 기도하며 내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 주님께서 부르짖는 기도에 응답이 임할 줄 믿습니다. 이러한 은혜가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정말 우리가 주님께서 붙잡아 주지 않으면 버려진 돌이었는데 세상에 하찮은 인간인데 우리를 성전으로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아들 삼아주시고 놀라운 권세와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이제 이 구원의 사명, 내가 받은 은혜를 이웃에게 증거해서 많은 사람들이 성전으로 나오는 일을 정말 하는 일에 내가 매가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에 방탕하는 자들이 정말 이 모퉁이 돌 되는 사명을 감당하는 귀한 사명, 정말 감당하는 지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주의 삼창하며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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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버려진 돌에서 모퉁이 돌 삼아